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의 보좌 앞으로 함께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20장, 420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사순절이 깊어가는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목요일 새벽을 성전에서 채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서 염려와 불안과 근심은 끊일 날이 없음을 또한 부끄럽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많은 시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때도 있지만은 그가 이 삶의 변곡점에서 삶의 질곡 가운데 지나면서 하나님 나를 돌아보라고, 하나님 왜 침묵하느냐고, 하나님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애타게 부르짖던 다윗의 모습도 기억을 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부르짖던 눈물을 흘리던 다윗의 심정, 그 다윗의 마음, 그 마음을 또한 아버지 헤아려 주시고 이 시간에 우리가 그런 마음 가운데서 또 그런 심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손길로 마음도 영혼도 몸도 어루만져 주시는 가운데서 우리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든든한지, 얼마나 소망이 있는지, 얼마나 큰 위로가 있는지, 얼마나 행복한지를 깨달아 아는, 그리고 다윗처럼 이제 입을 열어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의 교우들, 새벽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손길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과 강령함의 은총을 저와 그 가정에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마태복음 25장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끝절까지 우리가 봉독합니다. 우리 볼륨 조금만 더 높이죠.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같이 봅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을 예수님의 묵시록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의 끝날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신자라고 해서 다 구원받지는 못할 것이다. 자, 마태복음은 사실 굉장히 부드러운 어조로 시작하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24장부터는 이 어조가 사뭇 달라지기 시작하고 거칠고 단호한 표현으로 바뀌어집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에 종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25장을 보면은 종말을 준비하는 성도들은 그럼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이것을 세 가지의 비유로 이야기를 하죠. 열처녀 비유가 나왔고 달란트의 비유가 나왔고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가 등장을 합니다. 이 비유들의 핵심은 성도의 입장에서 종말과 심판의 날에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이냐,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자, 먼저 열처녀 비유는 뭘 얘기하죠? 성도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는 그럼 깨어서 뭘 해야 되는가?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과 염소의 비유, 그럼 그 열매는 과연 무엇을 말하는가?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이제까지 예수님은 마치 어미닭이 병아리를 모으거나 목자가 흩어진 양떼를 모으듯이 믿는 무리를 모으려고 하셨는데, 마태복음 24장부터는 갑자기 이들을 갈라놓으려는 모습을 보여요. 이는 주님 재림의 날에는 더 이상 관용도 없고 용서도 없다는 얘기죠. 그날은 심판하는 날이고 구원받고 천국에 갈 자와 멸망받고 지옥에 갈 자를 엄히 갈라놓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그날에 쫓겨나는 사람들은 와, 우리 주님 되게 변했네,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몰라요. 천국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성도들이 하나님과 더불어서 큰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아가야 할 처소죠. 때문에 이곳은 죄로 오염되어서도 안 되고 죄가 요만큼이라도 스며들 여지가 있으면 안 되는 곳이에요. 자, 그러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은 정말 성도다운 성도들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최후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성도들이 지금 살아가는 모습은, 여기서 살아가는 모습은 어떠해야 될 것인가? 첫째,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파루시아 신앙이에요. 파루시아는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키는 헬라어거든요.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가까이 계신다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에 가까이 계시고, 사도 바울식으로 얘기하면은 우리 마음의 성전 속에 임재해 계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디서나 우리 가까이 계심을 믿는 것이 파루시아의 신앙이에요. 성도의 신앙이 순수하고 의롭고 아름답고 올바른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신앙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옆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우리가 과연 악하고 사특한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때문에 파루시아 신앙이야말로 신자를 성도로 만들어주고 신앙을, 이 안에 있는 신앙을 신앙생활로 바꿔주는 겁니다.
교회 성도답지 못한 교인이 있고 세상에 교회답지 못한 교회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파루시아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에이, 하나님 지금 안 보시겠지, 하나님께서 지금은 내가 하는 거 모르시겠지, 이 생각이 있단 말이죠. 때문에 종말의 날에, 최후 심판의 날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거나 멸망받지 않기 위해서는 이 파루시아의 신앙, 하나님 지금은 여기에 임재해 계신다, 이 신앙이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재림의 주님이 심판주이심을 알아야 돼요. 이 재림의 주님을 오늘 성경을 보니까 왕, 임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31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유대의 그 베들레헴에 오실 때는 아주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초림의 주님은 영광의 모습을 감추시고 지극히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무시하고 박대하고 인정하지 않고 때로는 핍박까지 했죠. 그러나 이제 재림의 주님은 하늘의 모든 천사들을 거느리고 영광과 심판의 주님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즉 당신의 본래 모습으로 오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주님의 사랑받던 제자 요한 사도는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의 영광을 보면서 완전히 그 앞에 압도당해서 그냥 엎드려 버렸어요. 그는 그 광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17절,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었다. 그분이 오른손을 내게 얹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자, 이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독차지하던 요한 사도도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의 광경을 보면서 이렇게 두렵고 떨려가지고 엎드러졌는데 하물며 우리는 어떠할까요? 여러분, 이 종말의 날은 이 머릿속에 담는 경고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세상을 심판하는 종말의 날이 되기까지는 이 세상에 모순도 많고 불합리한 것도 많고 때로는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판장이 되시는 종말의 날에는 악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고 악인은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멸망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가 그 재판장의 노릇을 할 때가 가끔 있죠. 저 사람은 구원 못 받을 걸, 저 사람은 정말 구제불능이야. 이러한 태도는 주님을 대신해서 내가 재판장에 되려는 교만한 태도예요.
우리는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판결하시기 전까지는 사람을 그 어떤 사람이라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되고 내 마음대로 누군가의 전도를 포기해서는 안 돼요. 또한 나에게 큰 죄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내 소중한 생명을 함부로 던져버리거나 포기하지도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최종 판결자는 오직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최후 심판날에 버림받는 신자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양과 염소에 비우는 얘기를 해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둘 것이다. 이 비유의 핵심은 양과 염소를 갈라놓겠다는 거거든요. 당시 유대인들은 주업이 목축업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말을 잘 알아들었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대개 양을 방목해서 키우거든요. 그때 양과 염소를 3대 1의 비율로 섞어서 방목을 합니다. 첫째 이유는 초장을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양은 풀을 보면 뿌리까지 다 뜯어먹어서 초장을 망가뜨려요. 근데 염소를 섞어 놓으면은 염소는 다 자란 풀만 뜯어먹기 때문에 양들이 염소를 따라가면서 풀을 뜯어먹으며 바삐 이동하다 보니까 이 초장이 온전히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광야에서 양들을 잘 이동시키기 위함입니다. 유대 광야는 매우 거칠어요. 바위길과 비탈길과 낭떠러지들이 즐비합니다. 근데 양들은 겁이 많아서 좀 위험해 보이는 길은 가지 않으려고 해요. 목자들이 아무리 밀고 당기고 고함치고 때려도 때로는 이놈들이 요지부동이에요. 겁이 많으니까. 그때 염소가 필요합니다. 염소는 겁이 없어요. 대개 우리가 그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절벽에서 살아가는 양떼를 볼 때가 있죠. 그렇죠? 한치만 삐끗해도 저기 천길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을 텐데 거기 사는 양들이 있어요. 왜? 거기가 안전하니까, 맹수들의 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데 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염소는 위험한 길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길을 가요. 이걸 양들이 보면서 저렇게 가도 되는구나 하면서 뒤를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낮에는 이처럼 양과 염소를 같이 방목하지만 밤이 되면 목자들은 양과 염소를 분리해서 우리에 넣어요. 중동 지역은 일교차가 심해요. 낮에는 무지하게 덥지만 밤에는 으스스하게 춥습니다. 여름에 그 사막에서는 한 섭씨 53도, 55도 이렇게까지 올라가요. 엄청 덥죠. 근데 밤이 되면은 한 18도, 19도, 20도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더워도 사막에서 야영하는 사람들은 두꺼운 옷을 같이 준비해 가서 그렇게 지내고 그래요. 자, 양털은 털이 많아요. 양들은 털이 많아요. 그래서 추위에 매우 강해요. 근데 염소는 보면은 이 털들이 별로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밤에는 으스스하게 춥죠.
그래서 염소는 양들로부터 분리해서 따뜻한 곳에서 재워야 이놈들이 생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이거예요. 이렇게 양과 염소는 낮에는 들판에서 같이 걸어 다니지만 밤에 안식할 때는 필히 갈라놓는 것처럼 세상 끝날에도 양 같은 무리와 염소 같은 무리를 갈라놓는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날 최후 심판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양과 염소처럼 의인과 악인들을 갈라놓을 겁니다. 복받을 자와 저주받을 자들을 갈라놓을 것이고, 또한 신자들과 불신자들도 갈라놓을 것이고, 더 나아가면은 교인과 성도들도 갈라놓을 겁니다. 천국에 들어갈 자와 지옥불에 들어갈 자들을 아주 엄밀하게 엄정하게 갈라놓을 겁니다. 그래서 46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갈 것이다. 여러분, 이 심판이 정말 무서운 것은 이거는 재심이 없어요. 그리고 삼심도 없어요. 억울하다고 항소도 할 수 없고 억울하다고 대법원에 상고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모범수로 형벌을 잘 받아도 절대로 그 형량을 줄여주는 법이 없어요. 단 한 번의 판결로 너는 영생이고 너는 영벌이고, 이게 영구적으로 확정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섭죠. 고로 성도들은 죄 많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꾸 불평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심판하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광야에는 풀을 뜯는 양과 염소들이 섞여 있듯이 이 세상에는 의인들과 악인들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신자와 불신자가 섞여 있고 무늬만 성도인 사람과 의로운 성도들이 섞여 있어요. 때때로 이것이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가끔은 믿음생활 잘하는 것이 손해보는 장사처럼 보이고 오히려 죄를 짓고 믿음생활 대충대충 하는데도 복을 받고 잘 사는 모습이 자꾸만 눈에 밟혀요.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아직 이 세상은 심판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진정한 평가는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그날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실감하게 될 겁니다. 그날에는 그동안의 믿음의 수고를 정말 한순간에 보상받게 될 거예요. 따라서 악과 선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시시하게 생각하거나 의문을 갖거나 불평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성경은 이 갈라놓는 기준을 이렇게 얘기해요. 34절부터 보면은 내가 주릴 때 먹을 걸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 이 말씀을 보면서 주의할 것은 구원이 믿음이 아니라 우리 행위에 있는 것을 오해하는 거예요. 성경엔 행위로 구원받는 구절이 없어요. 구원은 믿음에서 오는 것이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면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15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본문의 말씀을 사람이 행위로 구원받네 이렇게 오해하면 안 돼요. 그보다는 성도에게 있어서 참 믿음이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오른편에 있는 자들처럼 구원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힘없고 천하고 초라한 약자들을 박대하지 않았어요. 친구처럼 대해주고 섬기고 사랑하고 대접하다가 주님을 섬기는 은혜를 입었죠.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파루시아의 신앙이 있었거든요. 적이 어렵고 또 힘든 사람을 보면은 내가 마음이 동해요. 그리고 가서 도와줘요. 자, 이럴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가시는 거죠. 내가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내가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 지금 저 사람이 보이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게 파루시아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 대해서 선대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성도들이 하는 행위는 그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알려줍니다. 때문에 나에게 참 믿음인가 아니면 참 믿음이 아닌가를 알려면은 내 행위부터 살피면 되죠. 오늘 본문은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양은 양 같은 행동을 하고 염소는 염소 같은 행동을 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염소가 양 같은 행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내가 만약 양 같은 성도라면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고 약자를 섬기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소중하게 돌보는 아름다운 행위들이 삶 가운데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신자와 불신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왜? 누구나 다 임금을 알아보거든요. 그래서 임금 앞에서는 잘 보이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때문에 이것은 우리 신자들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에요. 여기 보니까 다 주님을 알아요. 다 천국 가고 싶어해요. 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그날 양과 염소 같은 성도들을 갈라놓는 기준이 있는데 이것은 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양은 명예를 상징하고 염소는 수치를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한 마리의 숫양은 50마리의 암컷을 거느립니다. 그런데 만약 다른 숫양이 자기 암컷을 건드리면은 이 숫양은 진짜 목숨 걸고 싸워요. 그리고 자기 암컷들을 목숨을 걸고 지켜줘요. 반면에 염소는 자기가 거느리는 암컷이 다른 숫 염소에게 침범을 당해도 못 본 척해요. 염소에게는 의리나 희생하는 마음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사야 53장은 이 메시아를 양에 비유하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명예로운 희생을 기꺼이 감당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양은 명예를 위한 희생을 당연시하는 동물입니다. 양 같은 성도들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과 약자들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위해서 충성하는 것, 희생하는 것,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때문에 저 사람을 도우면서 내가 시간을 손해를 봐도, 물질을 손해를 봐도, 에너지를 손해를 봐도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양과 같은 성도들이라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왼편에 있는 신자들이 영벌을 받았던 이유는 악을 행해서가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을 여기만 담고 믿음을 우리가 밖으로 펼치는 그 액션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 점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갈 날이 가까워짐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너희들 앞으로 나를 다시 천국에서 만나려면, 나의 있는 곳에 너희도 오려면 정말 반드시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귓등으로 흘려보내지 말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말고 마음의 심비에 새겨두는 가운데 하나님, 이 말씀처럼 파루시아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은 여기 계신다, 내 곁에 계신다, 내 안에 계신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이것을 늘 묵상하면서 우리 예수님 보시기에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이 문제는 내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이럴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늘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확인하며 점검하며 살아가는 가운데서 훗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너희들은 양의 무리로 가라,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새벽의 성도들, 남김없이 구원받는 새벽의 성도들, 남김없이 사랑받고 은총 입는 새벽의 성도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인도를 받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